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끝이 없잖아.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도대체 얼마나 많이 수입한 거야? 우와, 끝이 없습니다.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끝이 없다. 와, 끝이 없다. 와, 끝이 없다. 와, 끝이 없다. 우와, 만천 클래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아 아하. 오늘은 바로 곤충표본 언박싱 시간입니다. 아하, 어허, 약간 바뀌었네. 이 친구가 원래 검정색 뽁뽁이로 감싸섰는데 그건 없어졌습니다. 어쨌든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에서도 벵쿨루 지역에서 곤충 표본이 한 박스 수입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하나, 둘, 셋, 네 개의 플라스틱 박스가 들어 있습니다. 자, 과연 이 벵쿨루 딜러는 어떤 곤충을 만천한테 보냈을까요? 곤충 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아하, 자, 첫 번째 박스. 첫 번째 박스는, 야, 진짜 넓은 데로 왔습니다. 만천 3층에 이렇게 교육장이 있죠.
아,
자, 뜯었습니다. 뜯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뭔지 알 것만 같은 사이즈인데.
자.
잔센시 90에서 95?
아하, 바로 Chalcosoma 코카서스 chiron jansensi
신기할 정도로 단각밖에 없는
90에서 99 정도 되는 사이즈. 이게 무슨 냄새지? 약간 쿰쿰하고 구수하고 뭐 한 그런 냄새가 납니다만, 와, 근데 진짜 이건 그래도 좀 장각이고 이건 단각이고 차이가 많이 나네. 덩치가 뭐, 와. 어쨌든 첫 번째 박스는 카카사스 jansensi.
장센시가
어때 몇 마리라고 써있는 거는 테이프 때문에 안 보이고요.
네, 잠시만요.
아하, 보입니까? 90, 85마리.
85, 85.
예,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박스에서 나온 카카사스입니다. 와하. 자, 두 번째 박스 열었습니다. 딱 사이즈, 이 사이즈가 나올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죠. 에헤.
아이고, 자, 보십시오. 역시나 키론입니다. 자, 한번 펼쳐놓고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키론 80에서 89가 들어있는 박스가 두 번째 박스입니다. 자, 80에서 89가 이렇게 또 쭉, 와, 멋있지 않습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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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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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합니다. 와, 코카서스. 자, 세 번째 박스.
이거 통이 부셔졌네?
세 번째 박스. 왜 통을 부시고 그럽니까? 통은 다 기묘하게 쓸 수 있는데.
제가 부신 게 아니라서.
야? 이것도 뭐야? 에? 아하, 이것도 코카. 야, 도대체 코카서스가 얼마나 많은 거야? 한번 같이 옆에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80에서 89짜리 코카서스. 와와와와와와와와 와. 이야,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와, 끝났습니까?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까? 아하, 하나가 더 있군요.
이거는 어디다가 펼쳐야 되지?
오호, 오호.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었다. 앗! 이것은 라코다이레이?
라코다이레이네요. 라코다이레이 하고 리츠마에가 섞여 있는 듯한 느낌?
아하, 리찌마에 한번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쏟았습니다. 어? 뭐야 이거? 다 섞여 있네.
타이타누스는 아니.
자, 한번 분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아직도 그 친구들은 페리라고 부릅니다. 도르코스 페리라고 부르지만은 바로 리쭈마에죠. 리쭈마에. 리쭈마에가 우와, 많이 들어왔습니다. 와, 70 플러스는 너무 멋있죠. 와, 멋진 70 플러스부터 해서 잔뜩 들어왔습니다. 한 120마리 정도 되는 페리가 지금 들어와 있고요. 우후, 멋있다. 생뚱맞게 라코다이레이가 이거 뭐 한 30마리 정도 또 같이 박스에 들어 있었습니다. 소형이죠. 한 65 플러스 60에서 69 정도 되는 것들이. 그리고 느닷없이 90에서 90, 80에서 89 막 이런 그 만디브라리스의 중형 정도 되는 만디브라리스가 또 뭐 한 50마리 또 그 박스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도르코스 타이타누스 야스오카이가 또 한 25마리 정도 이렇게 들어 있었습니다. 같은 박스예요.
도대체가 두서가 없는 친구입니다. 아, 정말 이거 언제 또 크기를 나누고 개수를 세나, 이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 그렇게 해야지만 이 친구들이 거짓말을 안 하고 정확하게 보냅니다. 상태 역시 우리가 잘 살펴가지고 상태도 알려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A2, A-에 대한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은 A2, A-를 같이 보내기 때문에 항상 이야기는 해야 됩니다. 오늘 동영상은 바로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벵쿨루에서 본 것처럼 코카서스와 사슴벌레들이 가득 들어있는 4개의 플라스틱 박스, 그렇게 해서 한 박스가 수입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동영상 속에 나와 있는 모든 곤충 표본들 chiron 사이즈별로 mandi, Dorcas lizmae, Odontrachila codeiri, Dorcas titanus, 이 모든 동영상 속에 나와 있는 곤충들은 어디로? 만천으로 오시면 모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분 모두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인도네시아 벵쿨루 곤충 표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멋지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